안녕하세요, 율하예요. 제가 오늘은 알파 문구점 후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제가 다섯 개밖에 안 샀어요. 어, 그래도 요즘에 찍을 영상이 없어가지고 이 영상으로 한번 찾아뵀는데요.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이 볼펜을 샀는데요. 제가 핑크색을 되게 좋아하는데 저한테 핑크색 볼펜이 한 개도 없어가지고 이 볼펜을 하나 사봤습니다. 그럼 제가 이렇게 쓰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네, 이런 식으로 색깔이 있고요. 영상에서 보이는 것보다 색깔이 더 밝은 그런 핑크색입니다. 이렇게 구독과 잘 안 나온다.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초점이 안 맞네요. 이런 식으로 볼펜 있고 이거 가격을 모르겠어요. 이렇게 볼펜을, 볼펜을 샀고요. 네, 그 다음으로는 이 컴퍼스를 샀는데요. 컴퍼스는 학교에서 선생님께서 준비를 하라고 하셔서 사봤습니다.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어, 어떻게 하는 거지? 어머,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자, 뜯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뜯어봤고요. 안에는 종이가 이렇게 있네요. 이런 식으로, 우와, 우와. 제가 이걸 처음 사보는데 이런 식으로 하는 건가 봐요. 여기 아까 했었던 이 뒤편 한번 그려볼까요? 오, 대박 좋은데요? 이런 식으로 되게 잘 돼요. 이거 되게 강추해드립니다. 이렇게 반대로구나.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컴퍼스를 샀고요. 그 다음은 제가 타투를 되게 좋아해요. 여기 써있는 것처럼 제가 타투 매니아여서 이거 한번 사봤습니다. 어, 이렇게 있는데 너무 예쁜 게 많더라고요. 한번 뜯어볼게요. 우와, 이게 우선 잘라가지고 이제 하고 싶은 부위에다가 올려놓고 물을 이렇게 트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붙거든요, 피부에. 그리고 꾹 눌러준 다음에 이렇게 위에 종이를 떼면 이게 딱 피부에 남아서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제가 나중에 이거 하고 나서 영상 찍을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타투를 샀고요. 네, 그 다음은 크리스탈 데코 스티커, 이거 큐빅이에요. 제가 포장용품 이거 뭐지? 포장할 때 쓰려고, 수건 꾸밀 때 쓰려고 사왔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 처음 사봐요. 이렇게 있네요. 음, 제가 반진주를 제일 많이 쓸 것 같고 이 꽃 모양은 안 쓸 것 같아요. 이건, 이거는 그냥 다른 데 쓰도록 할 거고 이 쬐그만한 이런 큐빅들이랑 반진주를 쓰려고 샀습니다. 네, 벌써 마지막 건데 이건 제가 공책을 샀습니다. 이렇게 이 이름이 월링, 아, 천원 링노트 사이드라인 팝백이라고 하네요. 제가 이것도 학교에서 준비물로 가져오라고 하셔서 이렇게 줄공책 하나 사봤습니다. 이렇게 공책까지 샀습니다. 이렇게 해서 알파문구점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